아무래도 연습은 피에스포에서, 피에스포에서 하고 그 다음에 이게 게임은 또 여기서 가끔씩 하는 약간 그런 것 같은데, 어, 굉장히 수준이 높습니다. 지금 꼼짝달싹 못하고 지금 계속 맞고만 있죠. 응? 옴짝달싹도 못하고 지금 휘둘리고 있는데, 아, 워든 이거 어떻게든 해놔야죠. 지금 승리를 위한 두 번의 기회를 버리고 졌기 때문에 어, 이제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이 세트, 삼 세트 가면 끝나거든요. 패패 승승승. 아, 이, 이 구도도 나쁘지 않지만 이거 너무 지금 평소에 어떤 보여줬던 그게 아니에요. 반대로 지금 퀀커러는 굉장히 지금 수준 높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번에도 밀리면은 밀리고 밀리면은 떨어질 수 있지만 길, 길기 때문에 꽤 멀리까지 밀고 나갈 수 있거든요. 반대로 멀리까지 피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어요. 어, 하지만 이번 파고들었죠, 그냥. 아, 파고듭니다. 공격하기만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공격 상단 들어오면 앞으로 밀고 들어가겠다 이거죠, 지금. 존어택. 일단 존어택으로 좀 밀어냈습니다. 가브. 아, 약공 그냥 들어가는데 저거 계속 맞아주면 안 되죠. 아, 강공까지. 자, 계속 눈치 보고 있어요. 약공 잘 들어갔습니다. 어, 밀고, 아, 바로 안 밀고 그냥 막고 잡았는데 못 풀었죠. 아, 두 번 끊었어요. 저거 봐요. 저 피하는 방향으로 저걸 같이 따라가 주거든요. 저러면 같은 동선상에 계속 있기 때문에 컨커러의 거리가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지금. 그 거리를 지금 굉장히 잘 알고 있죠. 이해를 굉장히 높습니다. 캐릭터에 대한, 챔프에 대한 이해가 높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힘들죠. 같은 동선상에서 저렇게 움직여버리면 컨커러가 저런 식으로 와버리면 압박이 엄청나거든요. 네, 좋습니다. 아, 일 라운드 순식간에 끝났는데. 아, 지금 워든 좀 분발해야 돼요.
자, 지역 선정은 일단 높은 지대로 왔습니다. 밀었고요. 아, 그냥 가끔씩 저렇게 던지는 약공이 굉장히 거슬리죠, 저거. 아, 이번에 어깨빵 들어오는 거 피하면서 박미를 했습니다. 자, 스태미너 다 뺏어가죠, 지금. 아, 저기 가끔 들어오는 약공. 저게 또 페이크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되거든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끊어서 지금 움직이는 거에 맞춰서 때리는, 템포 맞춰서 때리는 거 아주 좋습니다. 그렇죠. 지금 페이크 한번 섞어서, 아, 존 어택까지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지금 존 어택 못 맞거든요. 지금 못 맞고 있거든요. 존 어택 적극적으로 활용해야죠. 하지만, 아, 예, 잘 풀어냈습니다. 아, 긴 어깨빵 하지만 잘 피했어요. 아, 이거 가-, 확정으로 잡고 들어가죠. 어깨빵. 아, 다시 궁지에 몰립니다. 궁지에 몰리죠. 그냥 휘두르는데 패링 할 수 있는데요, 저거. 아, 하지만 지금 이것 때문에 못하는 거죠. 패링을 함부로. 잘못, 아, 이거 끝났어요. 아. 야, 이번에 워든 잘했는데. 야, 이거, 이번 판은 정말 워든 아쉬움 없이 했는데, 와, 진짜 컨커러가 굉장히 수준이 높은 것 같습니다. 와, 지금 제가 해설하면서 제가 흥분해가지고 지금 눈알이 뽑아, 뽑힐 것 같아요. 너무 소리 질렀더니. 좋습니다. 삼 세트 삼 라운드. 어, 이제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죠, 워든. 워든 자기 스타일을 지금 전혀 못 잡고 있어요. 평소에 실력이 잘 안 나오죠. 어, 잘 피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평소의 스타일대로 할 수는 있어요. 지금 잘 하고 있는데 지금 그 템포를 맞춰서 카운터로 계속 들어오죠, 지금. 저 압박 들어갑니다. 아, 잘했어요. 어, 이번에 이지선 다 들어갔죠. 빠르게 들어갔습니다. 아, 저렇게 지금. 아우, 좋습니다. 분쇄 분위기 약간 가져왔는데, 아, 지금 맞으면 안 되죠. 지금 여기서 분위기 잡아야 돼요. 이지선 다 안 걸렸죠. 지금 계속 뒤로 빼는데 뒤로 빼다가 잡히거든요. 계속 템포 맞춰서 들어올 줄 아는 컨커러기 때문에 지금 계속 뒤로 빼는 건 위험해요. 순식간에 와가지고 잡아버리죠. 컨커러 안 그래도 가부 거리 길어요. 아, 이번에 알고 있었습니다. 존 어택 들어올 거라는 거. 아, 예, 아, 좋습니다. 예, 한 개 라운드 따라갔군요. 워든이 엠블럼이 어저께까지 하얀색 배경에 빨강색 금지 표시였는데 오늘은 약간 악마의 표시를 써놨어요. 오늘은 악마같이 하겠다. 그런 각오 같은데 지금 악마같이 해야 되거든요.
아우, 지금 박밀. 어, 좋습니다. 약공 어렴풋이 들어갔어요. 아, 하지만 이거 알고 있죠. 밀고 들어오죠. 템포를 지금 맞춰서 계속. 아, 잘 끊었습니다. 아, 약공 그냥 던지는데 잘 방어해야죠. 어우, 지금 약공 던지는 거. 야, 이만큼 끊고 들어가죠. 속아라 이거예요 지금. 나 이만큼 던져. 아, 지금 완전히 지금 약공으로 어, 약공 툭툭 던지는데 지금 엄청나게 까였어요 피. 강공, 강공 캔슬, 강공 캔슬, 강공 캔슬. 와, 강공 캔슬. 스태미나 다 달았어요. 근데 지금 워든 들어가고 싶은데 무서워서 못 들어가죠 지금. 아, 이지선다 들어갔어요. 어, 하지만 약공 이렇게 계속 허용하나. 잘 피했어요. 이지선다. 하지만 잘 풀어내고요. 어, 알고 있어요. 여기 한 번 더 밀리면 떨어지거든요. 아. 네, 이렇게 삼 세트까지 컨커러가 가져가면서 팔, 사 강 진출. 아, 사 강 진출. 아, 예, 축하드립니다. 와, 굉장히 수준이 높습니다. 오, 예.